사순 제 삼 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대전가톨릭대학교 영성관장 김진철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의롭다고 자신하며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사이였고 다른 사람은 세리였다. 바리사이는 꼿꼿이 서서 혼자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오 하느님, 제가 다른 사람들, 강도짓을 하는 자나 불의를 저지르는 자나 간음을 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 단식하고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 엄두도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말하였다. 오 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바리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순 제삼 주간 토요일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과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을 나누는 큰 특징이 있다면 바로 기도가 아닐까 합니다. 가장 큰 기도인 미사를 비롯하여 아침 기도나 저녁 기도, 식사 전후 기도, 묵주 기도, 또 생활 틈틈이 하게 되는 화살 기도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신앙생활은 여러 가지 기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는 두 명의 기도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바리사이와 세리입니다. 바리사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을 한마디로 하면 아주 열심히 살지만 자기 마음대로 열심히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율법을 철저하게 준수하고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존경도 받지만 고집이 세고 완고하여 예수님께로부터 종종 꾸지람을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또 세리라고 하는 사람들을 한마디로 하면 배신자 혹은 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은 민족 사람들에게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에 갖다 주던 사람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리를 아주 싫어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이 오늘 성전에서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교리서를 보면 기도를 이렇게 정의하곤 합니다. 하느님과의 대화. 우리가 대화를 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요. 인사를 한다든가, 감사를 한다든가, 감정을 드러내는 등의 의사 표현을 하기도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정보 전달을 위해서 대화를 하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 기도란 대화이기 때문에 하느님의 말씀을 내가 듣기도 하고 내가 하느님께 말씀을 드릴 수도 있어야 그것이 바로 대화입니다. 기도에 대한 정의를 살펴보고 나서 오늘 복음을 읽어보면 한 가지 놀라운 단어가 눈에 밟힙니다. 너무나도 어색한 이 표현 때문에 그 사람의 기도가 시작부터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혼잣말로라는 표현입니다. 루카복음 십팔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바리사인은 꼿꼿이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혼잣말로 기도하였다는 것을 보건대 바리사인은 처음부터 하느님께 기도할 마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하느님께서 나의 어떤 마음을 보아주십사, 하느님께 나의 어떤 생각을 말씀드리고자, 또 하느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혼잣말로 했겠죠. 그것은 하느님을 향한 것이 아니라 불특정 다수, 그것이 누구여도 상관이 없는 자기 자랑에 불과한 혼잣말이었습니다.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라는 표현을 보아서도 이를 알 수 있습니다. 그가 하는 기도는 하느님을 향하기보다 성전에 있었던 다른 누군가를 향해 있었다고 보는 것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이와 다르게 세리의 모습을 보면 이렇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세리는 눈을 들 엄두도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말하였다. 이 태도로 보건대 세리는 이미 그 자세만 보아도 진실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는 하느님께 진짜로 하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 말을 꺼내기도 전에 그의 마음이 몸으로 드러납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에 대해 묵상해 볼 만한 말씀입니다. 나는 하느님께 기도하고 있는가? 달리 표현하면 나는 하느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가? 혹시 일방적으로 내 이야기만 하느님께 강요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통해 내가 하고 있는 기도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대전가톨릭대학교 영성관장 김진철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청소년 사목 천안전담 남광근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